초코와
치킨에.
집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의 한 그 피카츄 없애기 게임이에요. 자, 가시죠. 피카츄.
오, 초코, 초코.
일단 치킨씨는, 치킨씨는 일단 코인을 먹어서 돈을 벌어야 돼요.
아! 와, 진짜.
전 싸우고 있을게요.
아우, 우지, 세다. 아니, 그게 몇 원이지?
아, 나, 나, 나 먹혔어! 아, 나 죽었어!
어, 사십오 원만 모으자.
나도 녹화해야겠다.
사십오 원 모으면, 그,
아, 저 녹화했어요, 이제 저도.
오케이, 쌍목화.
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어요.
아, 진짜, 피카츄 안 돼. 아, 진짜!
먹혔어요? 먹혔어?
아, 먹었어! <laughs> 진짜. 아, 먹혔어. 어, 코인은 남아있다. 다행이다.
피카츄 입냄새가 얼마나 길긴데.
오, 이제 그거 사야 되겠다. 리볼버. 샀고? 리볼버 샀고?
이거 샀어요?
네.
저보단 양반이에요, 리볼버. 나 돈 좀 모아야겠다. 규칙 있어요!
뭔데요?
일 인칭으로 게임하세요. 일 인칭으로. 원래 일 인칭으로 게임
저, 난 일 인칭 아니고.
일 인칭으로 하세요.
뭐야, 나 지금 왜 세계 밖으로 떨어졌어?
아, 아, 이거 지금 맵 새로 갈랐, 갈았어요.
아이.
갈았어, 새로.
에이. 리볼버가 좋은 건가? 총이 안 나가는데?
네? 총 안 나가요?
총 어떻게 쏴? 총 어떻게 쏴요?
그냥 쏘면 되는데?
화면 터치하면 돼요?
네.
어. 근데 왜 안 쏴지냐?
돈 날린 거네요. 짝퉁이에요, 그럼.
짝퉁이다. 우.
어, 발사 안 되네. 아, 그러면 이거 사세요. 일단 이거. 이거는 점프 이렇게 높게 하는 거, 이렇게 스피드 올리는 거, 이거는 점프 스피드 다 하는 거. 아, 나 죽었었네? 죽었었어.
응, 잘 가. 어? 얘 이렇게, 얘 이렇게 하면 쏴지는데?
어, 그렇게 하세요. 전 지금 동전 먹으러 가고 있어요.
나이스. 십일 원. 엑스템. 와, 건물 안에 세 개나 있다.
일 인칭으로 게임하세요. 규칙입니다.
일 인칭 어떻게. 자, 지금 뭐, 아.
됐어.
아, 일 인칭이다.
총의 위험을 보여주지.
피카츄 멸종의 남자.
여기 많다. 야, 누가 먹으래. 누가 코인 먹으래. 얘 상대방 있다.
오, 먹었어. 바보 같은 놈. 이 바보 같은 놈.
삼십 코인으로 좀 뭐 살까?
싸버려. 아, 야, 건물 다 까부시고 들어와. 아니, 이 도로까지 먹었어. 어, 님 안녕하세요. 저 이거 먼저 먹을게요.
총 쏘고 있고 열심히.
두두두두두두두. 나의 목표는 다음 백팔십칠이다.
야, 뭐야?
쏴, 쏴. 내가 어그로 끌게, 어그로 끌게. 내가 어그로 끌게. 제가 어그로 끌게요.
오케이.
아니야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! 안 돼! 어!
야, 진짜!
치킨님 먹히셨어.
<laughs> 그 레이저 총 뭐예요?
레저가 아니라 이거 원래 총인데요? 노, 노란색이 총알이에요.
아.
아! 어, 간판 다 꿀, 다 까부시고 와.
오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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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싸진다.
스피드 코인. 와, 진짜. 다 까부셨어. 백팔 원이요.
야, 총이 나갔는지도 모르겠다.
<laughs>
어, 쏘고 있어, 내가.
제가 어그로 끌게요, 제가 어그로. 뒤로 빼, 뒤로 빼. 안 돼!
아, 진짜 입냄새.
아니, 먹히셨어, 치킨님.
입냄새. 입냄새 강하다. 입냄새 강하다.
아, 나 먹혔어!
네, 먹혔어요.
진짜 먹혔다.
뭐 살 수 있지? 우지가 비싸네?
이백십 원으로 살
에이케이 사십칠 사야 되겠다.
사백 원인 것 같은데.
응, 사백, 사백 모아야지. <laughs> 아, 누가, 어, 내가, 내가 먹었나? 오케이. 아, 이 층에 뭔가 있을 것 같아.
애들 거 다 뺏어 먹고 있어.
<laughs> 아, 왜 꼭 코인 있는데 피카츄가 다 먹고 있죠?
피카츄 얻으면 한 백 원 줄걸요? 피카츄 어, 어, 쓰러뜨리면?
그, 아, 먹힐 뻔했네.
뭐야, 자동이 아니야? 자동인 거야?
뭐요?
저 총이. 아,
님 어디 있으세요?
나 지금 피카츄한테 쫓기고 있어.
피카츄 저기 있다.
아, 나 지금 건물 안에 있어.
안돼, 거기 다 까부시고 들어온단 말이야. 아, 님은, 님, 와!
아, 진짜!
아, 떨어졌어.
아, 아,
아함, 야함.
아하. 아, 좀 심한데? 일로 와. 에이케이 사십팔 사야겠다.
아, 뭐야, 여기 수레 걸렸어.
아, 누가, 한- 누구 먹었다. 피카츄가. 맞아. 야, 잡힐 것 같아! 잡힐 것 같아! 튀어야 돼! 오, 다행이다. 건물을 먹어서 다행이야. 어, 우지가 좋네! 와! 뭐 하는 거야?
막 연사로 막 엄청.
여기 이상한 얘가 있는데요? 아닌가? 아무것도 아닌가?
아, 걔 거지예요.
거지.
그 피카츄 때문에 집 다 털렸어.
아이.
다 부서졌대요.
아, 지금 저 돈 가져가고 싶은데.
뭐요?
저기 돈.
아, <laughs> 여기 다 몬스터. 일 인칭으로 하고 있죠.
당연하죠.
우두두두두두. 아, 머리통 싸버리기. 코인 좀 모아야겠다.
양심적으로 피카츄가 너무 못생겼다. 오십오 원으로 살 수 있나?
빨간색 코인이 제일 비싸. 노란색 코인보다.
어, 나 아까 빨간색 코인 먹었었는데. 아까 컨베이어, 그 컨베이어, 아까 뭐였지?
어, 야, 야, 여기! 회사 다 까부시고!
회사 까, 아!
아!
야, 회사! <laughs>
저 삼 인칭으로 할게요.
그럼 저도 삼 인칭으로 해야죠?
연사로 막 우두다다다다다. 와, 우지 진짜 대박세.
아, 못생겼어.
이백십 원이나 하는 이유가 있네. 제 맘에 아주, 아주 연사로 막 날리고 있어요, 총알. 바바바바바바바. 와, 진짜 우지의 위협이다.
뭐야, 왜 총이 안 나가? 리볼버랑
우지의 차이가 얼마나. 여기 미니건도 있어요.
장전했고, 미니건? 미니건 그거 겁나 사긴
여기 삼천 원이야.
삼천 원?
삼천 원.
<laughs> 나 아직 오십 원밖에 없는데.
저 백육십 원.
아, 저기 이상한 부자가 있... 와, 이제 저기 코인 천국인데 애들이 코인 먹으러 가. 아, 네! 참! 야! 나 먹었어. 회사 잘 가야 될 텐데. 어, 그거 어떻게, 다, 아, 스피드.
스피드 코인.
그거 몇 원이지?
칠십오 원이에요. 칠십오 원. 살 수 있어요?
아, 나 오십오 원인데 이십 원만 더 벌어야 되겠다. 내 스피드가, 오! 나이스! <laughs> 빨간 색깔 있고요. <laughs>
빨간색. 아, 어, 피카츄 저 있다.
아주 전설적이야.
애들이 지금 어그로 끌고 있어, 다.
와, 바로 육십칠 원. 와, 빨간색 또 있어!
어! 먹었어.
빨간 천국이다. 노란색 또 먹고 칠십구 개 살 수 있다.
스피드 할 거예요? 아니면 점프 할 거예요? 점프, 점프.
스피드 해야죠, 스피드. 스피드가 생명이랍니다. 어, 빨라지고요. 빨라지고요. 오, 좋네, 이거. 돈 빨리 모을 수 있겠다. 무기보다 일단 스피드를 먼저 해야 돼. 그래야 돈을 더 빨리 모아.
저는 스피드를 제일 마지막에 살 겁니다.
오. 손 바로 피하고요.
전 에이케이 사치 말고 오백 원을 먼저 모아서 그 그라비티 총을.
근데 빨간색이 왜 다 천장에 떠있지?
천장에 떠있는 게 아니라 원래 이 층짜리 건물의 옥상에 있는 건데 그걸 피카츄가 다 까부셔서 없어진 거예요.
아, 물이 짜 못 먹게 하는구나. 돈 맛이, 맛있는 돈을
피카츄가 지금 건물이랑 돈이랑 못 먹게 하고 있어. 지금 못 올라가게. 지금 갈겨 막 연사해.
총이
배에다 다 꽂히고 있어.
우지가, 야, 화염방사기는
어, 이 사람 에이케이 사십 샀다.
와, 프리미엄 왜 이렇게 비싸.
아!
아!
나 떨어져, 떨어졌다.
미니건 있다. 진짜네? 아, 아닌가? 나 미니건 잘못 본 건가?
아, 빨간색 애들이 다 먹고 있어. 공사장.
어, 가게에 코인이 많네. 사실은 많이 없음.
취소. 아니, 놀이터에 있는 모래가 다 없어졌어. 다 밟아가지고. 잘근잘근 밟아가지고 다 없어졌어.
<laughs> 잘근잘근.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뭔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음, 치킨씨.
예.
흑인이야. 흑인이에요.
치킨씨 배달 가야 돼요. 치킨씨 집으로 배달 가셔야죠. 네. 어서 오세요.
자, 얘 어떻게 해야 나?
오, 앞에 있고요.
일단 옆에 서세요.
네, 이거 해요.
서세요.
네.
자, 오늘 영상, 오늘 영상은 어디?
저 치킨이야, 뒤에가. 얘가 치킨이야?
어.
오.
자, 오늘 영상은 그거였습니다. 그 로블록스의 피카츄입니다.
아, 진짜.
다음 영상.
마지막 엔딩이 먹히는 거네.
아, 난 못하겠다.
<laughs> 어.
자, 그럼 안녕. 잠시만요. 이거 녹화 어떻게 꺼? 녹화 어떻게?